모른다는 건가요, 그러면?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그거를 4를 안 곱하고 딴 걸 곱했던 거예요.
네, 그거잖아요. 뭐가 그게 아니야. 뭘 곱했는데요, 그러면?
기억 안 나요.
기억이 안 난대요.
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뭐가 기억이 안 나. 뭐 그냥 봐도 아는 걸. 어? 그냥 할 줄 모르는 거잖아요.
근데 딱
기억이 안 나는 거랑 할 줄 모르는 건 다른 거야, 영섭아. 어? 할 줄 모르는 걸 기억이 안 나는 걸로 아는 척하면 안 되는 거라고. 알겠어? 왜 또 웃고 난리야. 문제 푸는데 왜 웃어?
아니 그냥 갑자기 행복한 생각이 들었어요.
어? <laughs> 그거 제정신 아니거든? 어? 갑자기 행복한 생각이 들면 제정신 아니지, 임마.
아니 아까 오기 전부터 그냥 행복해가지고요.
어.
그냥 행복한 거예요.
아, 나를 만나서 행복한가 보다.
아니지. 남자친구 생각하니까 행복하겠지.
와, 표정 봐.
어.
아니, 아니 내 표정이!
그치?
진짜 하나도 아닌데 끄덕거리는 그.
아니, 아니,
어, 남자친구 생각하니까 행복하겠지.
좀 마상이다.
아니.
자, 이게 답이에요.
귀엽다.
네. 다 녹화되고 있어요.
어. 음, 그럴 수 있죠.
어. 야, 우리 반 수업은 진짜 이 영상 녹화된 거 보면 재밌을 거야.
저번 시간
어, 다른 반 영상이랑 좀 다르잖아. 우리 반 수업은 문제 하나 풀고 떠드는 게 많아가지고, 아, 영상 보면 재밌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아니, 근데 약간 사담이 좀 많이 있긴 해요.
어.
아니, 저희 토크 같은 거 하면 되게 잘할 것 같아요.
어, 그럼 이거 우리 공개로 바꿔요.
그러니까.
수익 창출. 토크쇼!
뭐, 뭐, 무슨 수익을 창출하니? 아, 이걸 토크쇼야?
네.
그러면 다른 데서 봐가지고 이거 어느 학원이야 보내지 말아야 되겠다 그럴 거 아니야.
어.
야, 학원에서 떠들고 있는데 서서 보내겠다고 얘기하겠어?
그렇네. 아니요.
맞아.
이번에
수익 창출 같은 소리 하고 하는데 마이너스지 마.
오히려 보낼 수도 있죠. 음.
<laughs> 무슨 수익 창출이야.
그럼 이런 건 어때요?
응.
학원 수학 수련회.
네, 그죠. 뭐 대도 않는 소리 하지 말고.
선생님, 선생님, 근데 저 마이너스 3, 에?
네. 응. 근데 왜요?
아니군요.
말을 하세요.
죄송합니다. 아니, 저 Y만 보고 답인 줄 알고.
수련 같은 거 가고
어. 지금 뭐 정리 아직 안 했잖아. A 더하기 B니까 두 개 더하면 3이잖아요?
그렇네요.
네, 그래서 답이 3이에요.
40번이요.
40번이요.
<clears throat> 식을 못 쓰시는 건가요?
네.
아, 기본적으로 쓸 수 있지 않아요, 이건 근데? 어떤 두 수의 합이라고 하는 걸 못 쓴다고요?
10x 더 x 더 10x 더하기 y인가?
아니요, 그건 처음 수고요. 얘는 그냥 두 수 더하는, 하나가 x고 하나가 y인 거예요.
음.
어. 너 아직도 이거 구분 못해요? 처음 수, 바꾼 수, 각자리 수, 그냥 여긴 두 수. 다, 이- 다 모르겠어? 다시 써줘요? 두 수라고 하면 얘처럼 쓰시면 되고, x, y를. 처음 수라고 하면, 그러면 10x 플러스 y라고 쓰시면 되는 거고. 어떻게 어디 가니?
이거예요.
음. 그 다음에 바꾼 수라고 얘기하면 10y 플러스 x라고 쓰는 거고 각자리 수라고 얘기하면 그러면 x 더하기 y 두 수나 각자리 수나 같은 말이겠죠 그러면? 네. 이해돼요?
네.
갑자기 여기 두 수인데 처음 수를 왜 쓰는 거야? 나 이해가 안 가네 좀 얘 때문에. 자 그래서 큰 수를 x라고 하고 작은 수를 y라고 했을 때 네. X는 3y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연립방정식 이제 내 시험지 푸는데 못 풀기만 해봐. 다 죽었어.
그 선생님 있잖아요. 그 시험지에는 1, 2, 3, 4.
왜, 왜 그러는 건데?
네, 아니에요.
<laughs> 자, 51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어, 가로, 세로, 뭐 이거에 대해서 각티슈 하나를 생각하는 거죠. 네모난 거. 근데 거기에서 짧은 거를 뭐라고 했냐면 y, 긴 거를 x 이렇게 쓴 거거든요. 근데 거기서 붙여놓은 걸 이렇게 붙여놓고 이렇게 붙여놨죠. 그러면 여기를 보니까 긴 게 두 개니까 2x잖아요. 근데 여기를 보니까 짧은 게 세 개니까 3y인데 얘랑 얘랑 길이가 똑같겠죠?
네.
그게 식?
오.
대박.
자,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아직 끝나지 않았죠?
네.
자, 지금 나와 있는 거는 여기의 길이는 뭐예요?
X 더하기 y.
음. 위에도 그럼 뭐겠어요?
X 더하기
근데 뭘 가르쳐 줬어요? 둘레가 66이라 그랬으니까 이 둘레를 다 더한 게 66이 식인 거죠.
네.
X가 몇 개야 그러면?
음.
하나, 둘, 셋, 네 개, 4x 더하기 y도 몇 개야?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5y가 66. 이걸 연립방정식 하시면 돼요.
와우.
알겠습니다.
오케이?
네.
안 보여?
저요?
어, 너요.
괜찮아요.
네. 안 보이는 것 같은데요, 지금?
어, 오늘 좀 컨디션이 안 좋아 보여요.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야, 지금 내가 왜 안 보이냐 그랬냐면, 이 지금 얘한테 가린 것 같은데?
네.
아니에요!
저를 왜 두 번 죽이세요?
아, 그러니까 맞잖아. 맞, 내가 맞게 본 거지?
저 오늘 좀 조용히 공 열공하려고 했는데 깨졌어요.
어, 어.
나랑 자리 바꾸시면 안 돼.
핑계도 좋아.
아 그게 아니라 여기 앉으니까 뭔가 되게 조용해진.
그치, 그치.
어, 마음에 들어, 그 자리가?
우와, 우와, 우와.
네, 되게 막 정숙해.
어, 막 나랑 떨어져 있으니까 막 차분해지는 거야.
아 원래 되게 시끄러운데.
썰자리가 원래 그래요.
맞아요.
어.
친구들이 별로 안 놀아줘요.
맞아 여기가 되게 외딴.
아, 저 자리가 친구들이 안 놀아주는 자리, 왕따
왕따 자리예요, 왕따 자리.
네.
자리야?
저기 앉아있으면 너무 슬퍼요.
야.
<laughs> 왜 나도 느낀 거야.
대놓고 디스하네.
내가 느낀 건데.
뭐, 이상한 얘기만 하니까. <laughs> 네. 뭐, 27쪽에 55번이요.
27쪽에
네, 작년 학생 문제 이거 항상 많이 나왔죠?
네.
어떻게 해야 되죠?
작년을 먼저 구해요.
작년에 남자, 여자를 X, Y라고 쓴다고요. 알겠죠?
네.
자, 그런데 작년에 인원이 1200명이니까 식 하나가 X 더하기 Y는 1200. 간단하죠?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써야 되는 게 증가했냐 감소했냐를 가지고. 자, 우선은 여학생은 3%가 감소했어. 얘가 여학생이니까 3% 감소하면 감소니까 마이너스. 3%면 0.03이야.
100분의 3을 해야 되잖아요.
똑같은 말이잖아.
네.
100분의 3이 쉬워요? 0.03이 쉬워요?
100분의 3이요.
네. 자. <laughs> 오, 입만 맞춰드리면 되죠. 네. 자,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남학생은 어떻게 쓸 거야?
플러스 y 곱하기 100분의 3.
음, 플러스 남학생은 X인데요.
아, 맞다.
네.
아니, 저는 y로 했어요. 아, 죄송해요.
음, 많이 죄송하죠? 자, <laughs> 많이 죄송하면 무릎 꿇고 손 들고 엿보고 반성해.
아, 뭔 소리예요.
<laughs> 자, 이렇게 됐는데 전체적으로 몇 명 감소했어요? 여섯 명 감소했죠? 그러니까 빼기 6 이게 식이에요.
네.
이걸 연립방식 하면 작년 남자 여자가 나오는데 지금 구하라고 얘기한 거는 올해 여학생이니까 y를 구해서 이걸 연립방식해서 y를 구해서 몇 명 줄어든지만 빼주면 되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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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어, y를 구하 해줘요? <laughs> 하기 싫은데요.
해주세요.
네, 자 그러면 100을 다 곱하면요. 얘 먼저 정리할게요. 3x-3y는 마이너스 600 3으로 나누면 x-y는 마이너스 200 자, 위에 있는 거는 x 플러스 y는 1200 자, 그래서 위아래를 더해버리니까 2x가 1000 그래서 x는 500 x가 500이니까 y는 700 자, 얘가 700 근데 3% 줄었어. 그러면 몇 명 줄었어요?
네?
100분의
700명인데 3%가 줄었어. 700명에서. 그럼 몇 명 줄었어?
아, 21명 줄었어.
어?
21명 줄었어.
어, 21명 줄었죠. 그러니까는 지금 700 빼기 20일 한 거예요. 그래야지 올해 인원수가 된다고요. 그럼 올해 인원수는 600 몇이에요?
79.
79.
52번.
자, 그래서 답이 679번.
아!
어?
52번이요.
52번은 뭐예요?
맞다, 퀴즈대.
이거 왜요?
저도 알려주세요.
아, 다 같은 방식이잖아요. 요거랑 뭐 똑같잖아요.
아 그러네요.
다른 유형이죠.
아, 말만 바뀌었겠죠. 그러면 글만 다르면, 이름 바뀌면 그럼 다른 문제야?
우와.
<laughs> 어? 너한테는 그러니? 어? 그럼 상호 문제가, 어? 건의로 바뀌면 다른 문제야? <laughs> 어?
어이없.
왜 어이없는 걸?
아니야.
아니 전 유형은 도형에 대한 문제가 있다니까.
그럴, 그럴 수는 있지. 둘 다 문제야.
어.
<laughs> 둘 다.
네? 둘 다 문제라고요?
네. 어, 둘 다 문제라고.
선생님 정말 웃기다.
아 문제. 아.
저요.
왜 저희를 오해하게 만드세요?
아, 왜요?
비꼬신 거예요. 상호 처음으로 비꼰대요 선생님한테.
오해하게 만들기 위한 말이었어요. 네.
선생님 원래 오해 만드는 거 좋아하거든요.
제가 변태예요?
막 이간질 시키잖아요.
오해받는 걸 좋아하게. 이상한 말을 하고 있어. 내가 왜 오해받는 걸 좋아해?
아니, 선생님이 이간질 하시는 거 좋아하면.
맞아요. 제 이간 많이 시키잖아요.
안 좋아해요.
당한 거가 몇, 몇 명인데.
아.
그냥 본능적으로 <laughs> 네, 하고 있는 것 뿐이야. 좋아하지 않아.
아, 그렇군요.
네. 자, 52번 갈게요. 어느 수학 퀴즈에 대해서 한 문제를 맞추면 50점이 얻고 틀리면 40점이 감소된다. 그러니까는 맞추면 50점, 틀리면 마이너스 30점이잖아요.
네.
네, 근데 한 참가자가 12문제를 풀어서 280점을 얻었어요. 그러니까는 12문제니까 맞춘 거를 x, 틀린 걸 y라고 한다면 x 더하기 y가 지금 12문제가 식이 하나가 있는 거고. 됐죠?
네.
그 다음에 점수로 생각하면 얘랑 얘랑 곱하니까 50x 마이너스 30y 동시에 했더니 280점이 된 거죠.
이게 끝인 거예요?
네?
음.
선생님, 있잖아요.
응, 응.
이거 왜 마이너스 21 한 거죠?
네? 30인데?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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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디, 어디.
요거요.
700의 3%가 21이니까.
이거요? 얘가 700명인데 그 700을 여기다 대입해서 3% 줄어든 게 21명인 걸 알아, 알아낸 거야.
네. 어,
네.
어, 그렇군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얘가 21명이고 얘 보면은 얘는 28명이어서 아 6명 7명이어서 얘랑 얘랑 빼니까 어 아니다.
네. 음,
마이너스 6이구나. 반대로 썼네. 그럼 얘가 마, 지금 15명이어서 얘랑 얘랑 빼니까 마이너스 6이 나왔다고 생각하는 거죠.
네. 음, 알겠어요.
근데 우리는 올해 인원수를 구하는 거니까 줄어든 인원수를 제외한 인원수를 구한 거야.
네.
58번이.
몇 번이야?
58번이요.
네가 하면 안 돼요, 이제. 어?
신기하게 57번은 맞았, 아, 틀렸구나.
아니, 그리고 솔직히 이 문제는 말이에요.
응? 응?
왜요?
절절해.
아니에요. 그거 안
절절해.
왜, 왜요?
베꼈었는데, 그거 안 베꼈었다고요.
그럼 동영상 다시 한번 보면
어, 그냥, 아니, 외웠다, 야. X 더하기 Y는 12. 50X 빼기 30Y는 280. 야, 나, 나도 외웠어.
아니, 그, 보, 보지를 않았다고요.
야, 안 봐도 외워지는 걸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에?
동영상 보면서 복습하면 되겠네.
그래, 알았어.
남겨 그냥.
응. 머리 나쁜 나도 외우는데.
아니, 저 보지를 아예 않았다니까요.
얘기해줬잖아, 지금. X 더하기 Y는 12.
네.
50X 빼기 30Y는 280.
뭐라, 뭐라고요?
발음이 이상해요? 50X 빼기 30Y는 280.
280.
에?
280.
아, 답답해. <laughs> 아, 답답해, 진짜. 자, 신난다 또 아주 그냥. 신났어. 자, 58번 볼게요. 자, 유빈이와 유나가 종이학 320개를 아주 쓸데기 없는 짓거리를 하고 있죠.
우와.
종이학을, 요즘 종이학 접는 사람이
이거 참개하면은
근데 종이학을 접어서 뭐예요?
누가 있어?
참개하면 사랑이
어, 진짜요?
자, 솔직히 여기 종이학 접는 사람.
이루어진대요. 네? 한 번 더 먹었어요.
아, 너 접어봤어?
저도 한 번 접어봤어요.
옛날에 애기였을 때 한번 저.
애기일 때 종이학을 접어요?
아이 그 유치원
그
접어서 모르는 사람한테 선물
다닐 때.
어.
줬어요.
저는 제 특기가 예배 시간에 주보로 학 잡는 거예요.
예비시 딴청했는데.
우와.
아니 지금은 안
아, 그.
맞네.
그러고 일곱 살 그럴 때는.
재밌겠다.
제 일곱 살 때 얘기를 왜 하는 거야? <laughs> 참. 자, 아무튼 이런 쓸데기 없는 짓거리 하지 마세요. 네. 음, 종이.
근데 종이학 접은 게 취미일 수도 있잖아요.
선생님 근데 진짜 천 개 접으면은 진짜 그거 돼요?
야, 인터넷에 뒤지면 팔아.
사랑이 이루어지지.
아.
<laughs> 종이학 천 개짜리 접어놓고 팔아.
왜 사람과 정성을 해.
그런 거는 의미가 없지
어.
선생님, 옛날에, 옛날에 수왕이가요, 막 그
않을까요?
어.
별 접는다고 해가지고 막 여기 통 꽉 채웠었어요.
네. 그래.
그래서 이루어졌어?
왜 그, 아니, 그거 아무짝에 그냥 쓰레기야.
아니, 그건 별이.
<laughs> 나중에.
필요가 없어 사실.
어떤 쓸데도, 쓸데도 없어. 껌종이 뱉을 때? 껌 뱉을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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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유용하다.
너가 한번 접어봐.
아, 난 그런 거 못해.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
나 종이접기 소질이 없어.
야, 그걸 왜 접으라 그래?
아니, 사랑이 이루어진다고 아까 그래서 이루어졌어?
야,
이러길래.
근데
그거 접는 사이에 그냥 다른 남자를 만나.
그러니까
<laughs> 그거 접으려면 몇 날 며칠 걸리거든?
선생님.
어. 사랑이 이루어지는 개뿔 뭔 사랑이 이루어져 그냥 아 정성을 많이 들어갔구나.
근데
근데 옛날엔 그렇게 생각했어.
약간 안 좋은.
근데 지금은 어떻게 생각하는 줄 알아? 얘 더럽게 하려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한다고. 세상이 바뀌었어.
코로나 때 하기 좋겠다.
알겠지?
저는 좀 부담
응.
아니 근데 지우개에다 이를 써서 막 이거 다 쓰면 이거 된다고 했잖아.
부담될
아, 진짜?
자, 시작할게.
안 돼.
되긴 뭐가 돼?
아, 뭐야.
그냥 해봤거든요?
어? 이 얘기하니까 떠오르는 게 있어, 유민아.
네?
주파수.
저, 저 들었어요.
저도 그거 맨날 들어요, 자기 전에.
어, 이 얘기하니까 갑자기 떠올랐어.
연애운 주파수 그거 선생님 그거 개똑, 개따.
주파수.
그거 연애운 재판은 저 들었어요.
1도 안 먹어요.
저 들었어요.
에?
저 들었다고요.
와.
저 들었다고요. 저 들었어요.
사람 차별해서 해요.
저 들었어요.
이해 안 가는데? 뭔데?
저 그거 진짜 몇 개월 동안, 몇 개월 동안 계속 듣는데 무슨 썸남은 생기지도 않고 연락하는 남자도 없어요.
뭐 뭐가 주파수예요? 뭐가 뭐가?
넌 있었어?
아니 뭐가 뭐가 주파수예요?
아, 있었어?
저 생겼잖아요. 저를 보세요.
어.
뭐가 주파수예요?
어?
왜 이해 안 가요?
연애운.
뭐가요?
그거
사랑을 하게 되는 주파수? 뭐 그런가?
그, 그, 그 뭐냐, 연, 연애운이 높아지는 주파수라고 있는데, 제가
남자친구가 생기는 주파수. 어, 뭐 그런 거라 그랬어.
그게 뭔데?
그거 좋아하는 사람 있을 때마다 맨날 들었고, 나는 절대 아니에요.
왜 저래?
와.
<laughs> 말 빨라졌어.
그, 아니 그게 뭐냐고.
아, 그 유튜브에 치면 나와.
아니, 그걸 듣는다고 그게 된다는 게
어떻게 됐어? 아, 그냥 얘기를
아니,
아니야.
안
댓글에요. 사람들이 다 된다고 써져 있었던.
우리가 이 주파수를 들어.
사랑의 주파수?
그,
그러면은 이게 연애운이
자,
연애운 주파수라 치면 있어.
아무튼 갑자기 그 얘기가 떠올랐어.
선생님 그것도 있어요. 복수.
아니야, 얘기하지 마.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얘기하지 마. 어, 자, 어, 계속 이어가잖아. <laughs> 그만 얘기해. 어, 자, 58번 할게요.
어, 짜증나.
아 웃겨라.
네, 유민이, 유빈이와 유나가 종이학 300, 아, 이놈의 종이학 얘기 때문에. 자, <laughs> 첫째 날에는 두 사람이 함께 두 시간 동안 접었어.
아니 도대체 이거
그래서,
와.
쓸데없는 걸 왜?
이 학 가르치고 X 더하기.
자, 유빈이랑
Y는 1.
오.
유나가 하루에 한 양이 XY인 거예요.
아니, 왜 질문한 거야?
근데 둘이 하루가 아니지. 한 시간에 한 양이 XY인 건데 얘네 둘이 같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더해주면 되고 두 시간을 했으니까 2를 곱해주면 되고. 그랬을 때 그 다음에 뭐라 그랬냐?
3시간 혼자.
유빈이가 혼자 3시간 동안 더했어요. 유빈이가 X였으니까 3X를 더해주면 되고. 네, 그랬더니 160개.
160개.
어, 두 시간에 이 정도 하- 아니지 한 시간 더 했죠? 어, 많이 접은 거예요. 근데
아, 정말요?
그래요?
어, 진짜 오래 걸려.
아, 저런 걸 왜 하지?
접어보셨나 보네.
자, 둘째 날에는 유빈이가 두 시간을 접고 유빈이가 두 시간 보지 마.
안 보여요.
자, 그 다음에 유나는 네 시간을 접고 그래서 160개.
왜 제가 질문하고 있는데?
이게 식이죠. 쓴 다음에 봐. <laughs> 자, 어, 녹화되는데.
원래 그 자리가 안 보여.
제가 화를 냈네요. 네.
갑자기 무성한 척.
와.
어.
와.
내가 영섭이한테 톤을 높여서 얘기를 해야죠, 이제. <laughs> 네, 앞으로 녹화될 때마다 해야지. <laughs> 그래서 어머니가 보셔야 돼.
어?
그러면 반응이 어떨까?
어머.
영섭이가 더럽게 못하는구나.
이미 알고 계실걸요?
<laughs> 선생님이 영섭이가 못해서 맨날 화를 내시는구나.
입학시험 점수 보고 이미 알고 계실걸요?
아, 너의 상황을?
근데 부모님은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안 봐도 알아. <laughs> 니네 부모님은 너를 안 봐도 알고 계셔.
웃겨.
뭐지?
와.
뭔 소리?
아니, 저 있는지도 몰랐어요.
네. 있는지도 모르는 게 말이 돼?
아, 내 게 아니다. 내 게 아니다. <laughs> 내 건 줄 알았어.
만져볼게요.
제 거 아니에요.
예, 조용히 하세요.
부럽다.
자, 또 질문하실 거 있으시면은 얘기해 주시고.
동시에 일어났어.
내 건 줄.
근데 이렇게 질문하는 거 보면 답지를 맞춰본 거야?
네? 네?
답지는 보면서 좀 생각해 본 거야? 활용을?
답지를 봐도 돼요?
어려이요?
니네가 답지 가지고 있지 않아요?
네.
근데 답지 보면 반칙 아니에요?
그럼 왜 가지고 있어요?
채점 하려고.
안 하잖아요. 그럼 왜 가지고 있냐고요?
했는데. 네?
답지 왜 가지고 있냐고 묻잖아요.
근데 일단은 세 번째까지
제가 묻잖아요, 지금. 그럼 답지를 내가 왜 줬어?
채점 하라.
아, 채점만 하라고 줬어, 내가 답지를?
아, 모르는 거 있을 때 보라고.
모르면은
근데 왜 안 보냐고?
저 봤는데.
왜 안 보냐고 묻는 건데. 봤냐고 물어보는 거잖아. 안 봤지?
네.
어, 여기 죽이러 어, 자. 보세요. 활용은 특히 보세요. 아시겠죠? 활용은 왜 특히 보라고 얘기하냐면, 식을 그 문제집에 풀이에 있는 것처럼 꼭 쓰셔야 되거든요.
모르는 문제 있으면은.
네, XY도 처음에 정해놓고 그거에 맞춰서 써야지 그 서술형 풀이가 인정이 돼요.
그럼 XY 반대로 쓰면요?
네. 아, 그러면 답은 달라질 수 있으니까 상관은 없어요. XY가 바뀐다고 해서 답이 달라져요? 아니에요. 왜? 그냥 XY 숫자 물어보는 것만 그러니까 정확하게 뭐가 예를 들어 유빈이가 X고 유나가 Y라고 썼지만 반대로 쓸 수도 있잖아. 유나가 X고 유빈이가 Y. 그렇다고 답이 달라져? 안 달라져. 왜 마지막에 구한 것만 확인하면 되니까. 음. 틀려지지 않아. XY가 바뀌었다고 해서. 네, 아시겠죠? 그러니까는 식 모양 형태만 조금 이제 얘랑 얘랑 위치가 바뀌는 것 뿐인 거지 답은 어차피 똑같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누가 X고 누가 Y인지 정확하게 적어주셔야지 서술형을 쓸 때 인정을 해준다고.
자요.
그래서 보면서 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답지 오는 것보다 듣는 게 더 이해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아니요, 둘 다 하세요.
어.
네, 왜 하나만 하려고 그래요? 둘 다 해야지.
알겠어요.
그래서 저는 가끔씩 그 유튜브에서 이런 고려 문제 있으면 쳐봐요.
핑계쟁이야, 그냥.
저 그거 판다 치면 다 나오는데.
아주 그냥 핑계쟁이.
어, 맞다.
빨리 또 딴 거.
이거 있잖아요.
네.
이게 도대체 뭔 소린지 이해가 안 돼요. 제가 이해력이 딸려가지고 이해가 안 돼요.
뭐 어디 어디. 아, 그건 알아요. <laughs> 자, 왜요? 네가 말하는 건데 왜 충격을 받고 그래요?
20번, 20쪽에 2번이요.
20쪽에 2번이 왜요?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왜 안 돼요? 지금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1차 방정식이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근데 지금 식이 1차 방정식이에요?
아니요.
왜 아니죠?
2제곱이 있어요.
그래, x의 제곱이 있으니까. 그죠?
네.
그러면 그 x의 제곱이 없어지는 방법은 뭐가 있겠냐라는 걸 생각하셔야죠.
네.
마이너스 a랑 플러스 2a가 똑같으면 없어져요.
마, 뭐라고요?
2a 더, 아, 2 플러스 a랑 x제곱 앞에 숫자
2 플러스 A랑 아, 네네네, 이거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네, 이거랑요.
네, 그게 같아야지 제곱이 없어질 거 아니에요. 넘기 이항되면 사라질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2 플러스 a는 마이너스 a라고 식을 쓰셔야 돼요.
그렇군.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1이 나오게 되겠죠. 그러니까 a는 무조건 마이너스 1이 들어가야 돼요. 이해되시죠? 그래야지 1차 방정식이 되는 거예요.
A는 무조건 말. 네.
네, 그런 다음에 x는 언제 없어지면 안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지금 써줘야 되는 부분은 어, b는 3이면 안 되죠.